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클린룸, 수장, 인테리어, 파티션 공사 및 전자부품 제조. 엑사이엔씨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칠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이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삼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증감을 반복하며 다소 정체된 모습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이 점 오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영 점 팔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도 낮고 그 편차도 다소 불규칙적인 모습입니다. 비용은 원재료비와 외주비, 급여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이백사십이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이 점 사 배가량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토지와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의 창출은 매우 적은 모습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구십 퍼센트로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백오십삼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금은 현금과 비슷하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구 점 삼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간 배당 한 차례, 자사주 매입 한 차례 총 이십일억 원 실시하였습니다. 이상 엑사이엔씨였습니다.